야, 근데 민정아, 저거 볼래? 이게 카메라로 모니터링이 진짜 힘든 게 엄청 하얗게 나오거든?
야, 상다리 휘겠다, 휘겠어.
야, 민망해, 이런 거는.
상다리 위겠다.
나 잠시 나가 있을게.
감사합니다. 어.
걸리적거리니까 유림이가 나보고 나오래.
얘도 넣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넣지?
아니면 있잖아, 있잖아. 저기다가 놓고 풀 view로 한번 깜짝이 치는 거 어때?
근데 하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민폐일까 봐.
왜 민폐야? 여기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야, 이거, 야, 이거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야, 우리 한번 엎으면 좀 난리 나니까 그- 그냥 찍을까?
그냥, 그냥 있자, 그냥 여기.
어.
아니, 저 full view가 예쁘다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찍어.
그럼 저렇게 할까? 저기다 할까? 해볼까?
그러니까 이것만 이렇게 들고 이거 하나. 이거 뭐지? 이거 민정이 거.
오. 야, 나 왜 <laughs> 사이즈가 꽤 크냐?
이거 유림. 안 커? 아, 커?
너네가 사이 안, 안 말해줘.
오, 개 커. 맞아. 사이즈 니네 말 안 해줘서.
귀여워.
이거 언제 껴, 언제 껴야 돼?
그리고 이거.
야, 딱이다.
언제도 커.
이거는 둘이 유리민 하나 줬거든.
오, 나 이거 핑크.
에, 어.
그래, 이게 크다, 사이즈가.
어. 야, 이쁘다. 야, 차이 딱 맞아, 이거.
야, 이거 너무 많지 않아, 지금?
이거 맞아?
<laughs>
야, 쟤 왜 저래? 아니, 다 끼고 다니지 마.
나 부자야. 이게 너무 커.
옷 사이즈, 옷 스타일 맞춰서 하고 다녀야지. 이렇게 한 번씩 해줄래? 반짝반짝?
이건, 이거는 오늘 사이, 오늘은 안 맞고, 두 개가 맞고.
선영이 이거 가져, 너.
왜?
코테 포장지. 왜 싫어하지?
누구한테 써줘야 되는 거야, 이거?
순영이, 순영이가 해주고
쓰레기 나한테 버린 거잖아.
<laughs> 아, 얘는 진짜 웃긴 게 그 루브제아 그 목걸이 그 택 있잖아.
어떻게 그렇게 말해?
절대 못 버리게.
어?
맞아, 맞아.
<laughs> 버리라고 하니까, 야, <laughs> 야, 안 버려져, 이거.
잘 찍는다 진짜. 너, 아, 너 필카 찍을 수 있어, 나?
어?
필카 찍어봤어?
안 찍었는데?
이거를 꾹 한 삼 초 동안 가만히 눌러.
응? 어떻게 그거는? 비율은?
네가 알아서 해줘야지.
더 가, 더.
다 나와야 돼?
뭐 이렇게 나와도 되고 아니면 세로로 찍어도 돼.
알았어.
여기?
더 멈춰.
지금 찍어?
어. 야, 카메라 가리고 손가락.
야, 거의 발로 좀 표시해봐.
어.
찍을게요.
꺼도 될 것 같아.
잠깐만.
시작.
선영아, 필카 한번 찍을게.
하나, 둘, 셋.
소리에.
안 올렸지. 안 올렸어.
커피, 커피.
안 올렸지.
내가 할게.
그런 거 해줘. 일로와, 일로와. 찍는데.
아, 내가 들게.
가로로, 가로로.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거 가로 감성 아니야, 이런 거? 그래, 그런 거.
어, 뭐야? <laughs> 우리 엄마 같아.
민정아, 난 이.
열어요?
네.
오!
야, 근데 이거 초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자, 이 선영아 이제 라이터 꺼내.
잠깐만.
야, 장소 옮겨.
잠깐, 잠깐, 잠깐.
장소 옮겨.
어디로?
그거 왜 선영이?
어, 야, 서.
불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불 붙이고.
아니, 사진 먼저 좀 찍자. 불 붙이기 전에. 나는 영,
니꺼, 니꺼 일카로 그냥 찍어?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어, 어떻게?
이건 영상. 그럼 사진도 그냥 찍어줘도 돼.
그냥 일카로 막 찍어?
어어.
선영아, 케이크를 조금 내려야 보이거든?
정방향으로 찍어?
아, 진짜 저러다 엎을 것 같아.
야, 진짜 너 잘 보고 찍어. 아, 잘 보고 있어, 이선영.
정방향 이쁘다. 어, 여기 이쁜데요?
어, 예쁜데?
응.
여기 사진 찍.
아, 근데 덥다.
거의 뭐 기자회견?
이선영 씨! 오늘 생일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아니지만.
아, 기분이 너무 좋고요.
존나 귀엽네, 씨.
기분이 좋고 또 어떻습니까?
아, 너무 신납니다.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셀카 모드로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오늘 생일이니까 좀 많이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도 맞으세요?
네, 맞아요.
찍을게요.
리.
아, 더워 죽겠다, 야.
아니.
어, 그런데 약간 필터 씌우고 싶은데. 일반 카메라라서 진짜 감정이입이 안 돼.
매드몬스터.
왜, 왜 무서워. 어.
감정이입이 안 돼.
매드몬스터야?
조금 나 이거 치마까 좀 보여주면 안 돼?
이, 어, 야, 너도 필터 한 번 하고 이렇게 한 번 해주면 안 돼?
<laughs> 이거 한번 해줘. 뭐 하라고?
야, 비켜봐.
너무 비키래.
야, 여기가 생각보다.
이쁘냐? 더 찍어요?
저 엉덩이 봐.
어, 여기도 이쁘다. 잠시만요. 좀만 더 뒤로 갈게요.
나 또 나오라고?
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시작.
야, 구름이 되게 예쁘다.
어, 지금 구름 예쁘게 나온다.
톤이야.
발끝 뭐야?
<laughs> 아, 팔 센티미터라 제대로 안 접혀.
야, 여기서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그치?
<laughs>
어. 지금 하늘 미쳤다.
야, 근데 케이크 너무 무섭다, 지금.
잘 나온다.
더 가요?
가로로, 세로로?
너는 많이 안 찍는다? 나 조금만 이따가 찍어줘, 민정아.
아.
시작.
야, 수연아, 진짜 예쁘게 나온다.
왜?
이, 이거 필터 진짜 예쁘게 나와.
오.
그치?
수현이 많이 찍는 거 안 좋아해서 조금 찍고 있어. 조금 찍으라며.
유림아, 이거 알지?
야, 느낌 나왔어?
야, 근데 잘 나왔을 것 같아.
나 이렇게 찍어줘. 이 각도야. 알겠지, 얘들아? 이 각도야.
아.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 상태 그대로.
왜 할 게 너무 많아, 얘들아.
이 상태 그대로야. 이 상태 그대로야.
유림아, 필터 찍을 때 말해.
여기야, 여기야, 여기지.
어, 아니, 좀 여기, 어.
아니야, 아니야. 구름이 사기 같아. 케이크 먹을까?
아니면 아저씨들한테
그러니까.
생일 축하.
벌써?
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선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애들아 고마워.
소원 빌어야 돼.
길다.
언제 불어?
야, 쇼크야, 바람 불겠다.
야, 꺼지겠다.
야, 그만해. 오. 무슨 맛일까, 이거?
레드벨벳 크림치즈 이런 거 같아.
잘 먹겠습니다.
아, 색깔이 근데, 어, 맞나?
어, 초코다.
초코야?
초코 아니야?
맞아.
어때? 맛있어?
초코?
버터크림.
음.
응, 맞아, 버터크림.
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필요한데?
응.
개 차가워야 돼.
음.
나 다 먹었어. <laughs>
나도.
그러면 어떡해? 이거 왜 먹었어?
이런 맛일 줄 몰랐지.
이 어두 빨간 코.
야, 근데, 야, 근데 우리 운전하면서 오면서 노래 안 들었다?
진짜 벌컥벌컥 마셔.
어? 그러네. 말을.
선영아, 이거 미리 보내줄게.
그니까. 오디오가 안 샜, 안 비었어.
네.
넣으려고. 오!
오!
여기 펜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콘서트 아니야?
표면 맞지?
오!
나도 찍을래.
어, 너무 귀여워.
니다 축하합니다.
익명인가?
왜 노래를 안 불러주는 거야?
우리가 불러야 되는데 지금 안 부르고 계속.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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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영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원 빌어야겠다.
불어요 빨리. 초록 떨어진다.
오, 진지한데.
뭐 줄 거 없나?
생일 축하해요.
오.
예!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크지?
몰라요. 박스가 과대포장이더라. 나밖에 없지.
어, 네. <laughs> 저 전혀 모르겠어.
어, 뭐야, 신발이야?
어.
요즘 뭐 유행하는 거야?
어, 요즘 유행하는 거래. 근데 내가 보라색 사라 그랬는데 보라색 안 샀어.
아이보리.
오, 무난해.
아, 선물을 골랐구나. 어, 귀엽다, 이거.
키높이가 이만큼. 귀여워. 이야.
어, 좋겠다. 나도 신발 한 번 못 받아봤는데.
출연해 그러면
네가 누구 하나 죽을 뻔했네.
우와, 선풍기 제가 끌까요?
불 끌까요?
이거 날리겠죠?
어, 안 날릴 것 같아요. 우리 어디 있어야 돼요? 어디 있어야 안 나와요?
저기요. 지금 요걸로 찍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여기, 여기서 찍고 있거든요.
어디로 지나가요?
열로 이렇게 오지 않을까요?
지금 시작해요?
해요?
네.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요.
빵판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빵판에가 대박나서 인생.
감사합니다.